근데 둘이서 막
진짜.
이게 뭐야?
엉덩이 보실래요? 쫑쫑. 엉,
<laughs> 오지 마요 진짜. 아, 내가 먼저 해야겠다.
어, 어, 어,
아,
존나 부담스러워.
어.
저리 가. 뭐야 이거 어떻게 시작하는 거야?
아무 데나 들어가서 포탈 타는 키 누르면 되는 것 같은데.
어,
길이는 태어날 때부터 키가 180 이상인가?
있을 것 같은데.
맞아.
근데 크잖아. 차가운 물은 뜨거운 물보다
아니 이거 뜨거운 물이 더 빨리 얼어. 이거 누가 최근에 법칙으로 발견했죠? 뭔 법칙인지 기억나진 않지만.
펜싱의 세부 종목.
3종이다.
찌르기, 베기.
메이플이냐고.
아, 그럼 찌르기 배기 두 개밖에 없구만.
<laughs>
아! 틀렸어.
아니네. 뭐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
찌르기 배기 마무리.
마무리? <laughs> 여러분 작은 물병의 용량이 250ml라는데?
야, 이 배신자야.
아, 저 사람 반대. 아!
그런 게네. 아, 같이 갔어야지, 동훈아.
아니다. 작은 물병은 아니네요.
아, 그래, 알겠다.
X요.
빨리 가자, 우리. <laughs> 빨리 가자.
방금 전에 있었던 병아리 NPC 3마리 다 맞다.
그 말이죠. 홍날초 세 변이죠? 오케이. 그리고 LP와 빈리.
피가 뭔데 애초에.
으악, 옷 벗은 사람이다. 으악, 더러워.
엉덩.
야, 더러워.
으악, 더러워.
똥가루 떨어질 것 같아 저 사이에서.
아, 으악, 더러워.
<laughs>
광역시가 8개다. 한국은 한반도로 쳤을 때는 요거가 맞는데?
특별시 빼면은 X잖아.
이거 먼저 가봐. <laughs>
나갈게. 으아.
8개 맞아. 브라질.
아, 성훈아 미안해. 성훈아 미안해.
아, 당연히
<laughs> 또 클리어 했다는데요. <laughs> 여기 뭐 OX 퀴즈로 치면은 여러 가지 있던데요.
끝인데?
M플레이가 뭐지? Q플레이 같은 건가?
Q플레이 해본 적이 없는데 나는.
그건가? 상식해가지고 막 자기 타고 있는 함선 같은 거 조금씩 올라가는 거. 옛날에 사촌 누나 하는 거 보고 따라해봤는데 어렵던데.
M플레이로 나오네.
와, 안에 방 만드는 것도 따로 있네. 세 명이서 하는 마피아.
정신만 존나 뒤질 것 같은데.
<laughs> 나는 연상 좋아하니까 연상 퀴즈 해야겠다.
어?
<laughs>
아, 이름 뭐고 저거?
저분도 장난 아닌데. <laughs>
<laughs>
기존.
뭐야 이게 세 글자라고? 이거 보고 떠오르는 단어가 있...
아, 뭐
아,
피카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또.
어? 맞잖아. 아까 했잖아요.
아, 여기도 쳐야 되는구나.
아, 채팅이 아니라
이집트.
아, 지존
이집트.
하지 말까.
간지 성훈이 맞출 텐데.
<laughs>
지존 간지성은
롤러코스터. 에버랜드.
랜드가 어이가?
아이 아니야?
아, 한 번 치면은 못 바꾸네.
아, 그러네. 아, 저 놀이공원이 있다.
놀이공원이 맞는 것 같아.
놀이동산.
놀이동산.
동산이나 공원이나 이.
똑같이 틀렸대요.
아.
아, 이거 이렇게 치면 손해인데, 이거. 확정 그걸 때 맞춰야겠다. 아메리카노. 카페라테? 아, 카페라테다.
모르겠어요. 다 커피에 관련된 거라. 원두 커피?
아이씨.
이런
<laughs> 야이씨.
아, 커피 머신.
캡슐이니까 커피 머신이 맞네.
아하.
천재.
천재.
여섯 개.
밟는 거야. 아, 로봇 헤디는 누군데? 아, 니콜라 테슬라, 씨.
아, 진짜 그냥 있는 그대로네. 아,
답이 클라이밍이 아니야? 답이 클라이밍이어야 되는데.
이거 아님. 아, 뭐야. 절벽이나 암벽이나, 씨. 고맙습니다. 나갈게요.
뭐야, 다 미리 그릴 수 있구나.
아, 이미 주제가 정해져서 나와요?
응. <laughs>
고추.
아, 버튼이야? 아.
성훈씨
성훈아 왜 그래? 성훈아 계속 엉덩이를 왜 찾는데 니?
오늘은 서양 거 보고 왔구나.
아,
<laughs> 뭐야, 30? 아, 86인데?
그렇지.
아.
<laughs> 달력이. 애완동물처럼 달력이지.
그게 진짜 엉덩이 아님?
<laughs> 뭐임 이게?
그게 도대체 뭐냐?
에이, 이거 따로 그려야겠다.
쌍둥이 맞잖아.
옛날에 보면 이런 거 팔았거든요.
사람을요?
인신매매했어요, 성훈씨?
이거고요.
남자 남자 그건 아는데.
아니라고요. <laughs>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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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아니 진짜 그림 못 그린다.
쌩쌩이 모르시나.
한 판 더, 한 판 더. 잘 발기했군?
비읍, 비읍, 기역이에요. 비읍, 기역.
왕구, 변기, 왕구.
<laughs> 마지막이 관.
아, 그래 알겠다.
<laughs> 아, 이게 근데 어려워.
알겠다. 알겠다. 하면 할수록 열받는 느낌. 뭐고 이것도? 오이, 야채, 채소. 오호.
<laughs>
나 뭔지 모르겠을 때 열받는다. 아, 나 뭔지 알았다. 아씨, 아니야. 아유.
<laughs>
시바라.
<laughs> 와우!
와, 변태다. 저리가 오빠가 변태다.
누가 누굴 보고 변태라고 하는 거야?
<laughs> 출발.
그래? 뭐 어때?
이거 아, 아니구나.
아니, 뭐 이기려고.
아니야, 시작하면 가야지, 성훈아. 시작하면 가야지.
형님 외치면서 출발했잖아요. <laughs> 아,
간다이, 간다이, <laughs> 간다.
나 근데 점프킹 진짜 못하는데.
끝났다.
너무 개빠르네 진짜. 금세 고여가지고. 있었나?
결국 너와 나의 승부인가? 아, 병신. 아, 나도 병신.
<laughs> 그렇게 말하면 떨어지는 거예요. 착하게 살아야지 사람이. 아이 진짜.
아, 병신. 나 성훈 엉덩이 펀치.
형 지금부터 해야겠는데?
가까워지고 싶지 않다.
어?
아 진짜.
오지 마.
진짜 존내 하찮다 진짜. 왔구나 드디어 예방도.
까꿍. 왜 다들 여기 있어요?
이게 은근 어려워서 진짜.
엉덩이 펀치, 엉덩이 펀치.
아 진짜 싫어.
아잉, 아잉.
진짜 존나 세게 한번 걷어차보고 싶다.
내가 성훈아 왜 안 와? 어디 있어? 불안하게 하지 마라.
올라왔으니까. 그래서 내가 아까 저 새새끼가라고 했더니 그렇고.
왜 욕해요?
아. 아. <laughs> 이거 밑에 점프 왜 있는 거야 여기는?
병신.
아래 점프도 점프이기 때문이지.
엉덩이.
아. <laughs> 아 진짜. 형님 차라리 올라가든지 하세요 그냥.
저 사람은 이거 깰 생각 없어. 그냥 겐세이가 넣고 싶은 지금.
아, 나 진짜 열심히 하고 있다고. 나는 존나 열심히 하고 있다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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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계속 부딪히네 미친.
피격 범위가 넓어 보이는데? 그냥 이걸 다 깼는데 이거.
아, 진짜.
<laughs> 아이.
아, 좀 지나가자, 좀. 씨.
아까 투명 발판에서 개웃기더라고. 아, 이제 핑님도 깼네.
아, 성훈아, 뭐하네? 아, 성훈아, 우리 심심하다. 빨리 가자.
아오. <laughs>
성훈아, 빨리 와라. 좀 기다리고 있잖아.
다음에 가세요. 금방 가니까.
알겠다. 그럼 우리 먼저 간다?
가란다고 진짜 가네? <laughs>
가라니까 가지 그러면.
아니.
동씨가 퇴화한 거예요. 배 타러 가는 길 해보자 이거. 그럼. 요새 누가 배를 타냐 비행기 놔두고.
뭐야 이거 발판이 그건데? 땅이 없어요.
아, 공 밟아야 돼, 공.
어디서 점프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맨 밑에서.
하나, 둘, 셋. 아, 오, 예, 됐다, 됐다. 예, 됐다, 됐다.
오!
오, 예, 됐다.
오!
와! 성훈아,
오!
아이.
떨어졌다, 떨어졌다, 내려온다. 성훈아, 떨어졌다, 성훈아, 떨어졌다, 성훈아, 떨어졌다.
오! 오!
성훈아.
오! 아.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실망시키지 않는구만. 익숙해졌다. 여기서 이렇게, 그렇지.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성훈아, 여기 올라왔다. 여기 올라왔다.
어.
안 믿네, 이 새끼.
어.
<laughs> 아, 잠깐, 야, 튕긴다, 여기.
<laughs> 오! 오! 오!
성훈 알겠다. 잘하고 있다, 그래.
오케이.
원숭이가 있는데?
통과했어?
예.
왜? 이상한 새끼. 동료애도 없는 새끼.
예? 이씨!
아, <laughs> 오는 거 봐.
아, 자꾸 뒷담화 소리가 들려서.
아이,
아이씨, 진짜. <laughs> 먼저 가세요.
어?
도트를 왜 이렇게 역하게 찍어놨대, 저거.
아, 이도 발 밑에 바닥 없는 거야? 오씨, 개살벌하네.
제가 여기서 떨어졌거든. 내가 먼저 간다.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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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아.
공격, 공격.
엉덩이, 엉덩이.
아!
병신 간다, 간다, 그러면.
아, 무서워. <laughs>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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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예방 성공.
예방은 통과. 와, 저기, 아이, 진짜.
아, 아, 아.
내 앞에서 엉덩이가 아른거려.
솔로 경력이 오래되면 원래 가슴이랑 엉덩이 아른거리긴 하거든.
지금 성훈 씨 나이 때는 좀 밝혀야 될 것 같긴 해요. 안 가는 가야지.
나는 안 밝힌 적은 없어.
알아, 우리도.
아, 그죠? <laughs>
<laughs>
<laughs> 오.
아우, 됐다. 와. 엉덩이 온다. 멜덩이 온다, 멜덩이. 오.
아, 여기 왜?
하나에
와.
아까부터 여기.
아.
아이!
<laughs>
다시 오세요.
아니, 아, 근데 저거 스킨이 점프에 최적화돼 있진 않긴 해.
야, 좀 헷갈리긴.
공이랑.
<laughs>
어.
본인 스스로 페널티 주고 시작하고 있어.
아, 한 번만 더 갔다 오고.
약 올리는 거예요? 난 한 두 번도 가는데.
아이.
이거 왜 부정 안 하고? <laughs> 왜 부정 안 하고?
아, 그게 아니라. 아, 근데 진짜 저거 어떻게 이 스킨으로 점프맵을 했어요? 옆에만 있어도 헷갈리구만. 아까 딱 그랬거든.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우리 내기 할래요? 이거 진 사람, 이거 진 사람.
오.
핑 성공, 어?
뭘 봐, 이씨.
성공하셨네?
뭘 보냐고, 병신.
아, 갑자기 이게
공수가 바뀌어버렸네.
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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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려온다, 도망가!
아, 까비.
됐다.
밀려온다, 도망가!
뭐 공격하는 거 아니었어?
아,
끝났다.
이건 뭐야?
그니까. 아, 이제 개어려워. 아, 진짜 그냥 한 번에 가야 되는구나.
<laughs> 바로 가면 안 돼. 뒤에 갔다가 가야 돼. 같이 가지 마라!
누가 아이가오 하면서 게임하는데.
맨날 저한테만 이상한 소리 하지 말라고 하시더니.
여러분 화이팅.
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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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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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지다.
<laughs> 아, 얘를 피해서 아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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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아, 이거 어떻게 피함? 아, 이렇게.
아. 아. 아.
프라이팬 위에서 춤추는 옥수수처럼.
<laughs> 아니.
아, 됐다. 엉덩이, 엉덩이.
아이, 잠깐만, 올라가는 거 너무 역겨워요. 저거 누가 만든 거지, 저 스킨. 아우.
상대를 쳐내고 빠르게 올라가기.
개색. 아이, 방금 거 진짜 잘 됐는데. 이거 방송 안 켜지나? 아이, 진짜 뭐하고 지금 여기서 그냥 멜덩이 진짜 너무 싫어.
보성폰? 아!
마법의 주문이요?
저 진짜 다 왔는데. <laughs> 일어나요 용서요. <laughs> 일어나요 용서요.
탈출합시다. 그냥 안 되겠다, 여기.
심하다 진짜.
야, 이거 마지막.
아,
제일 마지막. 아이, 미친.
심하다 이건.
이거 보자마자 의욕이 꺾이더라.
아니, 심지어 속도도 빨라 이건.
3006, 3006.
두 칸은 넘어가는 사람이 없는데 어떡하면 좋아?
나 길 찾았음.
저도요.
나도 찾은 것 같아.
<laughs> 깼어요.
사러 가자. 씨.
저 멜덩이만 아니었어도 좀 더 게임에 집중했을 것 같.
엉덩이로 비비지 말아주실래요?
아.
실룩실룩거리면서 올라가는데 참 별로더라고.